thank you 앞머리 길다. 원포. 이거 맥시멈 사이즈가 140. 140? 아. 자. 아. 괜찮은데? 나이스인데? 나이스. 얼마인데? 2 9 어, 괜찮다. 엄마, 아, 괜찮다. your head looks like so big. 아? So big, 아, so, so big. 봐봐. 괜찮은 와티요. 다른 없어? Whoa. 나는 필요 없대니까. 이거 이거. <놀람> <laughs> 이거 야 <이거야. 놀람> <놀람> 나는 빅스티 버애지. You're what y o 지 어, 이거 봐. 이거 봐. 데나 팬티 많아. 나 팬티 많아. from Sijang. 아 <laughs> 팬티 많테니까? No, your panty is from Sijang. I buy one for you. 아, 엉타 m 아, 타미? Tommy. 원이야. 칼빈 란. So one two three four. You don't like Calvin Klein? So that when you rub your sweat ba, I can see the a Calvin. You wear Calvin Klein. 와, <laughs> 한번 wow, 얼마 쓸까? 그렇게 안될거 아니야. 재벌 크레인 낮고 퀄리티야? 아. I work hard for my family. 어머니, 어머니 손물 여기 what what mother lang lipstick 랑요. 수라티가니스티바. 아니 씨 하루 종일 일한 거 일단 방금 쭉날아갔습니다 아빠, 카페 아파요, 모디스노. I I mean this one. 뭐야? 음. <laughs> <미호야? rounds> 음. 뭐? <laughs> 여기는 여기는 필리핀 씨. 어 진, 아 필리핀 씨? 아니 그냥. <laughs> 3 2 0 0 0원되지너 와! 잘 마실게요. 땡큐예요. 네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I work hard, so t h a v e money to so c 어, 좋은데요? 네, 이게 돈의 마시군요. 맛있어요. 내가 <레가> 할내 이거 나한테 맞나? 안 맞네. 안 맞네. 여기 껴볼까안 맞네. 안 맞아. 너무 작나봐. 와, 고 여기... 아아 <laughs> 아빠 가짜야. 아 가짜네. 점이 참이. 네? 엄마가 보뭐 사줬어. 어, 이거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봐봐요. 아. 이렇게 돌려서 색깔 똑같이 맞추는 거네? 네. 엄마가 오늘 돈 많이 쓴다. 그렇죠? 네. 아, 이거 코리아 팀 아니야? 코리아 팀 어디서 에미레이츠? 아니야. 코리아 팀은 나이키야, 나이키. 나이키. 아, 축구 직관 한번 갔다고 유니폼을 또 사고 싶어 합니다. 레드. 오, 이쁘네. 네가 마다이크 द 아, 마마도 이크베이 레드야? 아이 소바. 오, 이쁘네. 리프도 있어. 아. Oh. 엄마가 옷 사준데. 엄마 오늘 한달 월급 다 쓰겠다. 한달 월급도 안 탔는데. <웃음> <웃음> 왜 이렇게 많이 이 들고 왔어? <웃음> <웃음> 한 개도 아니고 왜 이렇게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많이 들고 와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많이 골라? 한 무더기 골라왔네? 나 캐릭터 이렇게 많이 좋아해서 세트줄 알았네 <laughs> 두 개만 골라 두개두개 두 개. 음 그렇게 많이 안 되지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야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로 두 개만 골라 이거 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고 어너 이름, 이름 맞추는 애만 얘 이름 얘 이름 뭐야? 차코 얘 이름 뭐야? 코라미 근데 이거 어른될 건데? 맞아나 이거 큰때 입을 거야, 큰 때. <laughs> 몇년 후에 입을 거야? 앉아 <laughs> 이런 거 어때? 아, 이거 도 이거 또. 기지가 보이네. 오, 비싼 게 확실히 난데요. 어때요? 어때요? 나이스야? 어. 여기 상계산 바로. Okay, 어. 예쁘게 모델 라이선 아더 띵스. 메이비 8만 원. 비싼 거 왜? 아빠. I work hard this <laughs> month. I have w 저녁에 먹었는데 뭐 찾고 돈 써라고 그래. 나분 먹었다는 집이락 혹시 하 어. 아이. 어, 들 아 들어와 봐 봐. 나 갈래. 나 하이크나 브이. 아, 들어. 지금은 연지 씨의 최애 소울푸드 순대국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오, 잘한다. 와, 잘한데? <웃음> <웃음> 아! <옆에> 가, <laughs> 뛰는 거 봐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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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나다 자! 오. 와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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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m-hmm